4장 4절로부터 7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4장 4절로부터 7절까지 보겠습니다. 훈계를 마음에 새겨 조심합시다 라는 말씀으로 4장의 말씀을 계속해서 대언하고 있습니다. 4장 4절로부터 7절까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아버지가 내게 가르쳐 이르기를 내 말을 네 마음에 두라. 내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살리라. 지혜를 얻으며 명철을 얻으라. 내 입의 말을 잊지 말며 어기지 말라. 지혜를 버리지 말라. 그가 너를 보호하리라. 그를 사랑하라. 그가 너를 지키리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네가 얻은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을 얻을지니라. 아멘. 잠깐 기도합니다. 주여, 우리가 교만하여서 자꾸 아버지의 지혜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쫓는 지혜를 찾고 내 짧은 경험과 내 짧은 생각을 의지하며 내 뜻대로 살아가기를 너무도 바빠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보지 못할 때 많습니다. 원하기는 아버지의 지혜와 아버지께 주시는 명철을 따르며 그 뜻대로 살기를 위하여 힘쓰는 우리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축복하옵소서. 지혜를 버리지 말게 하시고 오직 지혜를 따르게 하사 아버지 오직 지혜를 사랑하게 하사 하나님이 주시는 보호와 지키심과 또한 한없는 명철과 온전한 지혜를 얻어서 이 아버지 어지러운 세상 가운데에 지혜로 모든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선한 청지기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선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이 어지러운 세상 나를 넘어뜨리고 쓰러뜨리기를 꾀하며 아버지 어찌해야 될지 모르는 갈팡질팡하고 넘어지는 이 길 가운데에 주의 은혜로 이기고 아버지 그 은혜로 살아갈 수 있는 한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렸나이다. 아멘. 4절의 말씀에 보니까 아버지가 내게 가르쳐 이르기를 내 말을 네 마음에 두라. 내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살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말씀을 내게 가르쳐 이르기를, 아버지가 내게 가르쳐 이르기를 내 말을 네 마음에 두라. 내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살리라. 솔로몬 기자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말씀을 받는 하나님의 종들에게 내 아버지께 내게 가르쳐 주기를 내 아버지께서 주신 말씀을 이 마음에 두라. 그리하면 그 명령대로 지키기만 하면 그 아버지께서 나를 살게 해주실 것이다 말씀하셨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곧 이 아버지는 누가 아버지세요? 나를 만드시고 나를 지으시고 나를 이 세상 가운데에 보내주시고 지금도 가장 선한 것으로 이끌어주시고 가장 영광스러운 길로 인도해 주시는 그 아버지, 진정한 나의 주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분이 나에게 가르치는 것, 그것을 마음에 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나에게 명령하시는 그 모든 말씀을 따라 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요? 내가 살 길이라는 것이죠. 우리 예수님 마음에 있어 예수님 말씀이 있어서 우리 살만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때 만족감이 없었네 그잖아요. 사람을 보고 세상을 볼 때는 완전한 만족감이 없어요. 그런데 주님을 보고 주님을 두면 어때요? 만족감이 생겨요. 사실은 세상의 풍조와 내가 살아가는 환경과 조건들이 바뀌지는 않았어요. 그대로예요. 그런데 예수가 내 안에 계셔서 나에게 감동해 주시고 나와 함께 하신다는 음성을 듣고 주님의 이름만 탁 마음에 새기고 바깥으로 딱 향하고 나면 어때요? 발걸음이 심히 좋아져요. 그 다음에 내 마음이 후련하고 기뻐요. 그래서 무엇인가 바꾼 건 없는데 바뀌어진 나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어때요? 천국을 소유함으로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종과 종들과 우리는 저에게는 하나님께서 주신 이 은혜가 있어지기를 원합니다. 열왕기상 2장 2절에서 3절의 말씀에 보니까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한 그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라 그랬어요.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그 율법을 내 마음에 새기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만이 온전한 형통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종들이여, 오늘 이 새벽에 예배할 때에 주님이 나팔 불고 이 새벽에 오신다고 생각해 보세요. 저는 그때가 가장 기쁠 때라고 여겨집니다. 어제도 밤중에 갑자기 속보가 나왔는데 지금 중국 성에 강진이 일어나가지고 어저께 120여 명이 그 땅으로 완전히 들어가서 죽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1,100명에 달하는 분들이 지금 다 부상이고 130여 명은 그 밑으로 깔아 들어가가지고 살았는지 죽었는지 존폐유기를 모르는 상황.
지금 각 도처에서 지진과 기근이 일어나고 있고요. 가장 가까이에 있는 우리 일본이 쓰나미, 그리고 지금 땅이 점점 계속 수몰되고 있습니다. 일본이 왜 자꾸 나라마다 건드리고 있고, 일본이 왜 자꾸 지금 전쟁을 준비하고, 왜 자꾸만 저렇게 저 사람들이 많은 외신들과 많은 외국인들이 저들에게 좋지 않은 이야기와 시선을 가지고 있는데도 일본이 계속해서 지금 그것을 정비하고 있느냐면은 지금 나라가 존폐 위기에 있기 때문이에요. 땅이 사라지고 있는데요. 지진이 일어나고 자꾸 밑으로 깔아앉고 각종 쓰나미와 각종 해일로 인해서 지금 알 수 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의 그 작은 독도 요거 하나 가지도 지금 계속해서 자기네 땅이라고 주장하지 않습니까? 시비를 걸고 있어요. 여차하면 전쟁이라도 치러도 내 땅 만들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지금 전쟁의 소문이 날로 더해지고 있는 때입니다. 지진과 기근과 그리고 어때요? 그것뿐만입니까? 기갈이고 고갈이며 또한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고는 하나 홍수같이 쏟아지고는 있다고 하나 내 말씀이 없어요. 나에게 주시는 해갈과 이 고통을 없게 하시는 그런 은혜의 때가 지금 자꾸 사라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령이 원하시고 성령이 일하시고 성령의 뜻대로 행하시는 것들을 지금 소멸하고 있고 훼방하고 있고 그것을 그대로 받지 못하는 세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이 세대의 마지막 때가 지금 도래해 오고 있는 것들 우리 눈으로 보여주고 있는 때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무엇을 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요 깊이 봐야 되고 우리는 모든 걸 다 동원해서 다 버리고 오직 주의 말씀과 주의 진리를 사야 될 때가 바로 이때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새벽에 여러분들이요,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되게 만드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이 새벽에 교회에 나오지 않으면 안 되게끔 이끌어주세요. 이거요. 굉장히 축복입니다. 지금 주님께서는 여러분들을 불러서 세워서 이 새벽에 깨워서 눈을 뜨게 만들고 이렇게 세워가지고 이 자리에 부르신 거예요. 이거는 엄청난 은혜입니다. 여러분들 이 은혜로만 생각하고 아침에 야, 나 하나님 앞에 특별한 은혜를 받았어. 나 하나님 앞에 특별하게 사랑받는 자야. 이 말씀 하나만 가지고 나가도요 세상 다 얻은 겁니다.
최고의 거부가 여러분들에게 갑자기 오더니 내가 너 수양딸 삼을게, 수양아들 삼을게, 내 호적에 입적시킬게, 이렇게만 해도요 싫다고 하지만 실제 좋아해요. 왜요? 상속권이 가잖아요. 그 다음부터는 뒤를 봐주시겠다는 거예요. 든든 아버지가 나에게 아버지 노릇을 해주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 아마 오, 영광이라고 막 그러면서, 요즘에 그 장사하시는 분들이나 그 다음에 이렇게 음식점 하시는 분들 보세요. 사진에 예를 들어서 대통령이 다녀갔어요. 국밥 한 그릇을 드셨어요. 사진을 탁 찍어요. 대문짝만하게 만들어요. 그래가지고 딱 걸어놓잖아요. 우리 업소는 깨끗하기로 유명하고 맛있기로 유명하고 대통령도 인정하고 우리 업소를 다녀가는 집입니다. 그래가지고 딱 붙여놔요. 왜 그래? 그 영광을 자랑하고 싶어서요. 그 힘이 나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예수님이 그 영광을 주시고 예수님이 그 길을 주시고 예수님 그 천국으로 예수님이 주신 그 은혜를 내게 주신다고 나에게 선포해 주셨고 선언해 주셨는데 이것만큼 큰 상이 어디 있어요? 나가지고 동네 사람들 나 그 예수님 만났어요. 그 예수님이 나에게 천국도 주셨고 그 예수님이 나에게 모든 것 주신다 약속하셨습니다. 오늘 저는 다 얻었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면서 막 동네 사람들한테요, 아침에 미친 듯이 외쳐도 부족함이 없는 사실이에요. 이 새벽에 나와도요 하나님 앞에 피곤하지만 피곤한 게 사라지는 거예요. 예배 드릴 때 정신이 바짝 들고요. 다시 이 시간에 보약을 먹는 거예요. 우리는 오늘은 저 잠언서 구약을 먹고 있으니까 구약이라는 이름의 보약을 먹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혜라는 약재를 먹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약재를 먹는데 그 말씀의 약재 중에 지혜의 말씀을, 명철의 말씀을, 귀중한 말씀을, 그래서 말씀을 듣다가 또 때로는 찔림이 오면 아이고 쓰다, 아이고 쓰다, 아이고 써, 쓴 게 약이 되지. 아, 말씀을 듣다가 이야 달다, 내게 주시는 말씀이네, 이야 기쁘다. 그것도 그 달고 쓴맛을 느끼면서 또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마시고 아이고 시원하다, 아이고 좋다, 이야 이 약을 먹고 나니까 힘이 불끈불끈 나는데, 이렇게 보약을 삼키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 것입니다. 그런 자가 어떻게 해요? 산다는 것입니다. 영혼이 잘된 것 같이 범사가 형통하며 강건해지는 축복이 바로 무엇이냐? 주의 지혜의 말씀을 따라 지혜의 말씀을 지키고 지혜의 말씀을 두며 그 말씀대로 살고자 하고 그 말씀의 뜻을 헤아려서 아버지의 뜻만을 오직 바라고 소망하며 살아가는 자 살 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의 교우들은 제가 늘 감사하는 것이 무엇이냐? 요즘에는요 말씀을 들을 때 막 어떻게든지 말씀을 집중해서 들으려고요. 얼마나 열정을 다하는지 몰라요. 저는 교회가, 진정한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을 먹을 때에 아주 왕성해가지고 식욕이 돋가진 마음으로 그냥 늘 부라리면서 어떻게든지 떠먹으려고 하고 어떻게든지 말씀 한 구절이라도 내가 제대로 먹어서 내게 양약이 되고 내 골수에 미치게끔 그렇게 막 사모하면서 듣는 하나님의 종들만 모인다면 이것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거하시는 처소가 아니겠습니까? 우리 교회가 그래서 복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요, 교회에 와서 자다가 졸다가 가고, 교회에 와서 아무 의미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데도 그저 시간 때우기 식으로 왔다가, 교회에 와서 미지근하거나 교회에 와서 아무 맛도 없이 맛을 느끼지 못하고 간다면 그것이 어떻게 산자겠습니까? 죽은 자지요. 여러분들이요, 신약과 구약을 마시러 보약을 마시러 오는 이 성전에 나올 때마다 아, 오늘 새벽에도 주님으로부터 오는 이 보약을 꿀꺽꿀꺽꿀꺽, 거기다가 보약을 보약 마시는데 얼마나 걸립니까? 한 30초면 먹죠? 그런데 이 예배 시간에는 장작 보약을 몇 분을 먹어요? 30분을 먹어요. 그렇게 그냥 찬찬히 꼴딱 먹고 침을 삼키고, 아, 쓰다, 아, 달다, 아, 시원하다 이러면서 말씀을 먹고 있으니 여러분 얼마나 새 힘이 나겠습니까? 여러분 이 힘으로 세상 가운데 나가 이기고 여러분의 영육간이 강건해질 수 있는 이 새벽이 되어주시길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역대상 28장 9절에 보니까 내 아들 솔로몬아, 너는 네 아버지 하나님을 알고 온전한 마음과 기쁜 뜻으로 섬길지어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마음을 감찰하사 모든 의도를 아시나니 네가 만일 그를 찾으면 만날 것이요 만일 네가 그를 버리면 그가 너를 영원히 버리시리라. 바로 이 얘기 무엇입니까? 온전한 마음으로 아버지를 찾고 찾으면 아버지께서 만나주시고 내 하나님이 되어주시는데 아버지를 찾지 아니하고 아버지를 만나기를 원하지 않는다면 그 아버지께서도 어떻게 해요? 너를 영원히 버리신대요. 우리 아버지 앞에 버림받는 것만큼 두려운 게 어디 있어요? 그런데 그 아버지 앞에 이렇게 마음을 두고 있는 하나님의 종들이요, 이 시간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내 아들이다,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너는 내 딸이라, 나의 사랑하는 내 딸이라, 언제나 영원까지 너는 내 아들이라. 오직 주님의 십자가 고통, 해산의 그 고통으로 내가 너를 낳았도다. 그 사랑하는 종들이 딴 길로 가지 아니하며 주님을 붙드는데 어찌 주님이 내 곁에 계시지 않을 수 있으겠습니까? 사랑하는 종들이여, 그 좋으신 아버지, 나에게 무조건적으로 아버지 되시고 나에게 무조건적으로 손을 내밀어 주신 그 좋으신 분이 지금도 내 곁에 계십니다. 이 5절에 보니까 지혜를 얻으며 명철을 얻으라. 내 입의 말을 잊지 말며 어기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혜를 얻으며 명철을 얻으라. 내 입의 말을 잊지 말며 어기지 말라. 얻으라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무엇을 얻으라고 말씀하세요? 지혜를 얻어라. 이것은요, 얻다라는 것이 어떤 문자적인 의미가 있느냐면 장사하는 사람이 무엇인가 돈을 치르고 사는 걸 얘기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돈을 주고 산 건 소중해요. 그래서 내가 지불하고 산 거는요, 소중하게 여기게 돼 있어요. 그런데 내가 지불하지 않고 산 것은요, 소중하지가 않아요. 마찬가지로 그 소중함으로 지혜를 산다는 것은 어떠한 것까지도 다 팔아서라도 그걸 다 대가를 치르고서라도 산다라는 의미예요. 그러다 보니까 지혜를 어떻게 해요? 다 동원해서라도 나는 무조건 사야 된다 이 말씀이에요. 그렇게 지혜를 얻어라. 너의 시간을 동원해라. 너의 열심을 동원해라. 너의 헌신을 동원해라. 너의 믿음을 동원해라. 너의 기쁨으로 제사를 드려라. 온전히 하나님이 원하시고 선하시는 그 깊은 뜻을 쫓아 아버지 앞에 온전한 예배자가 되라. 그래서 그 예배를 드리는 지혜를 쫓는 자가 되라는 것입니다. 내 입의 말을 잊지 말며 어기지 말라. 아버지의 말씀을 항상 잊지 말아라. 마음에 새겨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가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아버지의 말씀을 잊지 않고 내 마음에 계속 두고요. 그 말씀대로 살아가면 내 안에 평강이 임해요. 그리고 또 내 길이 형통해져요. 여러분, 평안과 형통의 길이 여러분들에게 지혜를 얻고 지혜를 따로 말미암아서 다 있어지기를 원합니다. 여기 보면 내 입에 말을 잊지 말라 그랬어요. 잊지 말며 어기지 말라, 어기지 말라, 잊지 말라. 이게 말은 무엇이냐? 어기다. 여기서 구부리다. 또 어떤 의미 있냐면은 또 벗어나다라는 의미 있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아버지의 말씀을 들었으면 그 말씀을 기억하되 어떻게 그것을 왜곡시키지 말고 그 다음에 그것을 또 이탈하지 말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의 말씀을 어기지 말고 아버지의 말씀을 그대로 행하며 아버지의 말씀을 그대로 기억하여 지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버지의 뜻대로 아버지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을 왜곡하지 아니하며 말씀 그대로를 받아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어떤 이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들을 때에 오해하면서 막 시험을 충만하게 받기도 해요. 또 어떤 이들은 말씀을 들으면서 아, 저 말씀은 내 말씀이야. 내가 깨달아야 돼. 내 모습일 수 있어. 겸손하라고 했는데 내가 겸손하지 않은 모습은 뭐가 있지? 아유, 내가 자꾸만 나를 자랑하는가? 아니면 내 안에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나를 의지하고 있는가? 내가 무엇이 잘못되어 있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두 부류가 있단 말이에요. 마찬가지로 우리의 말씀을 받을 때 똑같이 예배 드리는데 한 사람은 가고 한 사람은 남는 역사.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자 중에 교만이 받느냐 겸손이 받느냐, 그 말씀을 따라서 행하느냐 행치 않느냐, 그 말씀을 기억하냐 기억지 않느냐, 그 말씀을 마음에 두느냐 두지 않느냐, 이거의 차이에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 우리 형통하기 원하시죠? 평안하기 원하시지요? 그 아버지께서 나를 살게 하시기를 원하시죠? 내 길을 지도하시고 인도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기를 원하십니까? 그리하시다면 오직 오직 주의 말씀, 지혜의 말씀을 모든 걸 다 동원해서도 사는 그런 심정으로 가장 귀중히 여기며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6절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지혜를 버리지 말라. 그가 너를 보호하리라. 그를 사랑하리라. 그가 너를 지키리라. 사랑하라. 그를 지키리라. 여기 보면은 두 가지 하라. 그리하면 어떻게 하시리라가 나와요. 어떻게 지혜를 버리지 말라. 그 다음에 그리하면 너를 보호하리라. 그 다음에 사랑하라. 그러면 너를 지키리라 그랬어요. 여호와 하나님을 우리는 버리면 안 돼요. 그러면 우린 배신자예요. 우리 주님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언제나 종평과 은혜로 나를 지키셨네. 우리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신실하신 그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정말 나에게 너의 신음소리까지도 기억하시고 또한 나와 함께 늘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눈길로 나를 보호의 눈길로 손길로 더해주시고 나를 감싸주시고 계신 좋으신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그 아버지를 버린다는 것은 결국에 배신자지요. 그 아버지는요, 나에게 생명을 주시기까지 사랑한다고 내 곁에서 꼭 붙어 계시는데 나는 자꾸 딴 데 보면은 그게 배신자 아닙니까? 당연히 버리지 말아야죠. 어디 주님을 버립니까? 다 버려도 주님은 버리지 말아야죠. 다윗이 왜 주님 보시기에 귀하다 여김을 받았는고? 다윗은요, 주님 사람도 떠나도 괜찮습니다. 모든 이들이 다 떠나도 괜찮습니다. 다 내 곁을 떠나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주여, 성신이여, 나를 떠나지 말아 주옵소서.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이 떠나시겠어요? 내가 너를 버리지도 내가 너를 떠나지도 않으시마 내가 너를 눈동자같이 보호하마. 그렇게 자꾸 다윗에게 속삭이시죠. 다윗이 하나님이시잖아요. 다윗의 편이 되시고 다윗을 지키시고 다윗이 어디를 가든지 승리하게 하셨고 다윗을 마지막까지 지키시며 다윗 때문에 그의 자녀 솔로몬이 많은 잘못을 취했음에도 불구하고 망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언약을 지켜주시잖아요. 내 아비와의 약속이 있어서 내가 너를 지켜주마. 너까지는 이 열왕을까지 지켜지는 모든 것을 했지만 그러나 내 자녀에 대해서는 이 말씀이 내가 너를 지키시는 이 지킴이 너희 백성들에게 떠날 거다. 여러분들이요, 내 믿음을 통하여 내 자녀들까지도 하나님 보호하시는 거예요. 부모에게 있어서 가장 즐거움이 무엇입니까? 나는 못 먹고 못 쓰고 나는 좀 불편하고 나는 아프고 나는 좀 부족해도 내 자녀만큼은 잘 됐으면 좋겠고 내 자녀만큼은 잘 먹었으면 좋겠고 내 자녀만큼은 평안했으면 좋겠지요. 그럴 수 있는 비결이 무엇입니까? 다윗을 통해 할 수 있는 거예요. 다윗처럼 아버지의 마음에 쏙 들고 마음에 꼭 드는 자 되어서 그의 자녀까지도 복을 나누어줄 수 있는 진정한 어비아비들이 되어지기를, 지혜를 따라 삶으로 그 지혜의 복을 자자 손손 대대로 물려줄 수 있는 하나님의 종들 다 되어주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를 사랑하라 그가 너를 지키리라. 하나님을 사랑하면 주님이 나를 지켜주신다고 하십니다. 여기서 사랑한다는 것은요, 남녀간의 사랑을 얘기해요. 여러분, 남녀간에 맨 처음에 사랑이 딱 불이 붙었을 때 어때요? 자기야 나 집이야. 그럼 집에 도착했어? 근데 자기야 나 지금 이거 이거 한다. 지금 뭐 하는데? 나 지금 뭐 해? 그러면서요, 지금은 뭐 하고 있지? 지금 뭐 하고 있지? 아, 지금 뭐를 할까? 아, 지금 잠들고 있을까? 아, 어떤 모습으로 잠들지? 막 이래가지고 아침에 빨리 왔으면 좋겠다. 아, 이따가 빨리 만나야지. 점심시간에 우리 밥 먹고 갈 때 같이 만나. 막 이래요. 그래가지고 사랑이 열병을 앓죠. 여기서 주님을 사랑하라는 의미가 바로 그런 의미로 쓰여 있어요.
하나님으로 인하여 열방을 얻는 거예요. 아버지를 그 정도로 사랑하는 거예요. 열정적으로 사랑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왜 우리는 하나님은 나를 그렇게 열망하시고 계시는데 나는 왜 우리 하나님을 그렇게 열망하지 않을까요? 왜 세상을 더 열망할까요? 돈을 사랑하고 명예를 사랑하고 내 평안과 내 안위를 사랑하고 내 미래를 사랑하고 내 미래가 누구의 손끝에 있는데요. 죽고 살림이 다 하나님의 손에 있는데요. 자꾸 너는 이 세상에 눈을 돌려 뭐가 가장 사랑해야 되고 뭐가 가장 귀중할 것을 놓치고 살아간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요, 만일 우리가 그 예수 사랑, 그 열정에서 떠나 있다면 다시 한번 찾읍시다. 이번에 우리가 이렇게 여행을 우리 작년부 수련회로다가 이렇게 다녀왔는데 얼마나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지 좋은 날씨, 차도 하나도 안 막히고 너무 좋은 호수를 돌아서 맛있는 음식을 먹고 오는데 우리 권사님 한 분이 찬양을 싹 하세요. 네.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 그러면서 그 찬양을 하는데, 아이고 내가요 가사를 많이 잘 모르고 그저 잘 그래서 그러시는데 제가 보니까는요 총기라는 총기는 다 주셨어요. 그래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그 봉고차 안에의 그 느낌이 달라지는 거예요. 공기가 달라지는 거예요. 봉고차에서 교우들의 마음이 달라지는 거예요. 여러분, 뜨거운 사랑이 있고 뜨거운 사랑의 표현이 있는 누구 한 사람만 그곳에 있어도요 그 사랑이 전달되어져요. 특별히 성령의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이 내게 있어서 그 충만함에 내게 있는 그 충만함이 자꾸 흘러넘치고 넘쳐나고 넘쳐고 넘쳐나서 성도들에게 나눠줄 수 있을 정도의 그러한 예수 사랑의 열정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예배 가운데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열정 많은 사람들에게 나눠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그리하여서 살리는 충만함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영으로 내게 오신 성령의 신으로 살리는 역사 우리도 있어지기를 원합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죽이며 살아가는 사람이 있고 살리며 살아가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그날도 우리 그 수련회를 가다가 봤는데 옆에 우측을 가면서 저 우측이요 도축장이에요 그러더라고요. 도축장은 뭐예요? 계속 죽어나는 곳이에요. 근데 병원은 뭐예요? 계속 살려나가는 곳이에요. 그래서 아, 참 직업도 중요하겠다. 거기에서는 계속 그 동물들의 그냥 맑은 눈망울에 눈물 뚜루룩 뚜루룩 흘러가는 거를 보면서 툭툭 생명이 그냥 끊어지는 것만 보실 텐데 그분도 참 어렵겠다. 돈을 많이 벌어도 마음은 늘 어렵겠다. 그런 생각을 해봤거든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지 복이 있을까요?
내가 생명을 받아 살아간다면 나도 그 생명을 나눠주는 삶을 살아가야죠. 내 자녀에게 그 영생의 삶을 나눠주고, 내 교우들에게 그 내가 받은 영생의 삶을 나눠주고, 내 이웃과 내 친구들과 나와 함께하는 일터의 사람들에게 내가 받은 그 생명의 길을, 내가 받은 그 은혜를 나눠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이요, 우리는 주님의 길을 예비하며 그 주님의 뜻대로 사랑하고 아버지의 말씀을 버리지 아니하며 사랑하여서 그 열정이 날마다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아버지를 아버지 구하고 오직 지혜를 버리지 아니하며 아버지께서 주시는 보호와 아버지를 사랑하는 그 열망과 열정을 내게 다시 한번 샘솟듯 하게 하셔서 오직 하나님의 지키시는 은혜가 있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때로는 광야 같은 세상, 이 아버지 정말 하루하루 살아가는 나그네와 같은 삶을 살아가면서 그 삶이 고되고 힘들다고 하나님 앞에 투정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 아버지 앞에 구하고 또한 아버지 앞에 쉼을 얻는다고는 하지만 아버지를 사랑하는 마음은 내 안에 정말 열정적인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합니다. 주여, 만약에 열정이 식었다면 다시 그 열정을 세우게 하시고 내가 만난 그 예수를 인하여 세상 살아갈 만하며 그 아버지께서 주신 사랑의 공급하심을 따라 하나님의 지키심과 보호하심을 따라 늘 은혜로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종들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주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종들 아버지 앞에 나와 아버지의 말씀을 구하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며 그 말씀대로 주시는 은혜를 따라 공급되어지는 심으로 살아가는 종들 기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눈동자같이 보호하여 주셔서 아버지 피곤치 않고 고단치 않게 하시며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할 수 있게 해주시고 아버지여 머리털까지도 세임받으신 하나님, 물가로 갈 때에 물이 침몰치 못하게 하시며 불가으로 지나갈 때에 불이 사라지지 못하도록 하나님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을 주셔서 하나님 은혜를 주심에 감사드리며 살아서 역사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나이다. 아멘. 함께 주님 가르쳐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